최근 건물 내 벽면을 식물로 채운 수직 정원을 설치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직장인과 학생 등 대부분의 시간을 실내에서 보내시는 분들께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공기 정화는 물론이고 냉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은영 기자가 전합니다.
삭막한 사무실. 하지만 휴게 공간에 들어서면 식물로 가득 찬 벽이 반깁니다. 졸졸 흐르는 물소리까지. 실내에서도 싱그러운 자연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단을 벽처럼 수직으로 세운 이른바 실내 수직 정원입니다. 실내 구조에 따라 맞춤형 설치가 가능합니다. 직원들의 반응도 호평 일색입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을 닫아놓고 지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습도 관리가 잘 돼서 그런지 굉장히 쾌적하고 답답하다는 느낌을 많이 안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회사에 설치한 수직 정원은 직원의 정서 안정에도 효과적입니다.
그 실내 공간에서 이렇게 갇힌 생활을 하는 그 샐러리맨들에게 그 푸른 정원을 보여줌으로써 그 정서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그다음에 좀 우울증이 감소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실내 공기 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농촌진흥청 실험 결과에 따르면 수직 정원이 있는 경우 없을 때보다 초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농도 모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실내 온도를 최대 3도까지 낮춰줘 냉방비가 15% 정도 절감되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수직 정원은 수경 재배를 이용합니다. 흙을 사용하지 않아 벌레가 적고 시공도 간편합니다. 최근엔 사물 인터넷 기술을 도입해 관리가 더 쉬워졌습니다.
IoT 기술이라든가 센서 기술, 그다음에 빅데이터 활용하는 기술들이 지금 첨가가 되어서 관리를 좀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 좀.
지난해엔 경기 안성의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과 계약 재배를 맺어 장애인 고용 확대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수직 정원은 농진청이 개발해 민간에 이전한 기술입니다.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은 앞으로도 농진청이 개발한 기술을 이전받은 농산업체에 마케팅 등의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이은영입니다.